1996년 울산에서 한 소년이 태어났습니다. 노래를 너무 좋아해서 TV에 나가 트로트를 부르던 아이. 그게 지금의 이찬원이었어요. 초등학생 때부터 전국노래자랑 단골 출연자였고 이미 무대 위에서 박수받는 법을 알던 아이였죠. 학창시절 내내 학생회장을 도맡아 하며 노래도 리더십도 동시에 키워갔습니다. 대학생이 되어선 부학생회장이 되면서 주변을 챙기고 말 하나하나에 책임을 담던 청년이었죠. 하지만 가수의 길은 쉽지 않았습니다. 방송 출연을 반복하고 군 복무도 마치고 다양한 아르바이트를 하며 생계를 이어갔죠. 그리고 2020년 그는 미스터트롯이라는 무대 위에서 진짜 진또배기를 보여줍니다. 그 한 곡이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죠. 청국장 같은 시원한 창법, 단단한 무대 매너, 그리고 진심 어린 눈빛. 최종 3위 준우승이라는 결과보다 모든 세대에게 이찬원이라는 이름을 각인시켰습니다. 그 뒤로 그는 예능인으로도 MC로도 무대를 책임지는 사람이 됩니다. 피아노, 기타, 드럼까지 다루고 음정은 언제나 정확하며 트로트는 물론 발라드도 완벽히 소화해내죠. 2024년 KBS 연예대상에서 역사상 남성 최연소 단독 대상 수상이라는 기록까지 만들어냅니다. 그는 찬또배기, 찬또위키, 말랑두부상이라는 수많은 별명을 얻으며 노래하는 청년에서 국민 남동생으로 자랐습니다. 지금도 그는 무대에서 진심으로 노래하고 팬들과 눈을 마주치고 세상을 따뜻하게 만드는 한 사람입니다. 앞으로도 이찬원이라는 이름은 노래와 진심을 닮은 목소리로 남을 거예요.